보고 웃었냐면 바로 요즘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으로 또 돌풍을 일으킨 네, 김계리 변호사가 정청래를 보며 풋하고 웃는 사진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스타 변호사죠? 음. 아, 그러니까요.
아유, 저 사진 한번 보세요. 네.
여기서는 좀 제가 편하게 말해도 되니까 김계리 변호사의 빙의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저의 <laughs> 이렇게 됩니까?
네. <laughs> 네.
아유, 진행하고 있네. 막 이랬을 것 같아요.
네. 아, 정청래 저거 의하고 있네.
<laughs> 의하고 있, 아이고, 저 헛소리 하고 있네.
네. 네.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김계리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님의 변호인이기도 하지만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심판 법률 대리도 맡았더라고요.
네. 어, 그래요. 개인적인 자격으로 참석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랬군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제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왜냐면 저, 저 날이 법무부 장관 탄핵 변론 직전인데 이제 정청래가 기자들 앞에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변론 기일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옆에서 지나가던 김계리 변호사가 꼴값을 하고 있네 이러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어, 왜냐하면 제가 왜 박성재 장관 법률 대리라고 생각했냐면 아까 민주당 패널이랑 방송하는데 김계리 변호사가 뭐 같이 이게 이 사람도 해주고 저 사람도 해주고 다 한 통속 아니냐 그러길래 네.
예. 예. 아. 아, 아니죠.
근데 어쨌거나 이 정청래를 보고 저 풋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지나가는 거 정말 우리 국민 다수의 마음을 대변하는 통쾌한 한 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왜 왔냐, 김계리 변호사가 어떻게 진행하게 됐냐 하고 물어보니까 국회 측에서 무슨 그 증거를 낼까 궁금하기도 하고 개인 차원에서 방청을 왔다.
음. 음. 음.
이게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 무리한 탄핵 사유가 대체 뭐냐.
예. 음.
그러니까 정보를 파악하는 차원에서 개인 방청을 온 건데, 근데 이 변론도 사실은 두 시간 만에 종결이 됐거든요.
그렇죠. 네. 처음이자 마지막 변론이었어요?
이게 한덕수 총리도 한 시간 반 했어요.
그러니까요.
박성재 장관 두 시간 했어요.
두 시간.
그리고 종결했다는 건 이거 뭐 따지고 말고 할 것도 없다는 뜻이잖아요.
예. 할 게 없다는 거죠.
네, 그러면 결과를 사실은 한 이틀 뒤라도 그냥 박성재 장관 탄핵 팔 대 영 기각 이렇게 빨리 내는 게 맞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탄핵 이유가 이재명을 째려봤다.
네. 음.
이래서 민주당에서 민주당이 백오십일 석만 넘으면 무조건 탄핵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민주당 단독으로 탄핵을 했단 말입니다.
음.
그런데 이 변론 기일 전에 준비 기일이 두 번 있었는데 거기서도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아 빨리 해달라, 변론 빨리 해달라라고 했는데 이제 문형배 이 소장이 진행을 안 했죠.
네. 음, 음.
그러다가 오늘 첫 기일을 잡았는데 사실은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오늘이 삼월 십구일 아닙니까? 어제 삼월 십팔일이었고, 근데 문형배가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변론을 빨리 진행하고 아마 이전에 대통령 탄핵 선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삼월 십팔일로 지정을 해놨는데 분위기가 그렇게 안 되니까 삼월 십팔일이 다가왔는데 변론을 바꿀 수도 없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음. 그렇죠. 네. 네.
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선고를, 선고 기일을 안 잡는 추후 지정하는 이런 꼼수를 또 부렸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면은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변론도 어, 이, 이때쯤이면 다 났겠지 하고 있었다가 지금 된소리 맞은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처음부터 이게 헌재가 대통령 탄핵 심판 빨리 끝나면 나머지 민주당의 무리한 탄핵은 그냥 유야무야 물타기로 흘려버리겠다는 꼼수를 쓰다가 저희가 나중에 헌재 분위기 또 이 단독 취재되는 것들 말씀드리겠지만 평의가 길어지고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빨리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울며 겨자 먹기로 변론을 했는데 변론하면 그냥 두 시간 만에 할 것도 없이 끝이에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선고를 그러면 삼 일 뒤에 하겠다, 일주일 뒤에 하겠다 지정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든 시간을 끌고 싶어가지고, 왜냐하면 최재해 감사원장, 이창수 중앙지검장 다 탄핵 기각되니까 민주당 욕 먹잖아요.
음. 그렇죠.
욕 태박이로 먹으니까 이거 그냥 미루고 있다.
음. 음.
결국 헌재의 꼼수가 우리 국민 여러분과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준 여론으로 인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좀 장기화되면서 이 헌재 이 변론 꼼수가 깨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러게 말입니다. 아, 우리 장예찬 최고는요. 저보다도 더 많은 법률 지식을 알고 있어요.
아, 제가 그 옆에서 어깨너머로 배우다 보니까 우리 배승희 변호사님한테.
<laughs> 네.
근데 말씀드리는 가운데 우리 이마수야 최준용 티비, 우리 우파 연예인 대표 주자죠.
네. 네. 저도 이제 따라할 수 있겠더라고요.
네.
나 임하수야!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본 적은 없는데 따라할 수는 있겠더라고요.
우리 최준용 티비에서 슈퍼챗으로 응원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네. 와, 큰 돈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자꾸 큰 돈을 쓰시면은 또 지장이 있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항상 이 금액을 보내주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항상 상부상조하잖아요.
네.
이 좌파들한테 별점 테러 받은 동탄의 코다리집도 늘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아, 거기 자주 다녀오시잖아요.
그렇죠. 네.
또 거기도 가시고 우리 개그맨 신동수님의 인천 계양 보쌈집도 가시고 신간의 보쌈.
<laughs> 갔다 왔어요. 음. 그렇죠. 보쌈집도 가고 신간의 보쌈.
그러니까 여러분, 배승희 변호사가 정말 동탄과 인천 어떻게 보면 떨어져 있고 먼 지역인데 본인이 직접 가서 사진 찍고 홍보해주고 우파 연예인들 기죽지 말라고 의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 제가 네, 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가 한 번 더 강조해서 알려드립니다.
예. 아, 이, 이런 소식은 더 많이 편파적으로 해주십시오. <laughs> 네.
네.
아, 제가 저희 방송 아니고 이제 멸콩TV 나오다 보니까 어, 초대 손님으로서 좀 재밌게 해드리려고 좀 까불까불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럼요. 여기, 여기서는 좀 편안하게 좀 다른 컨셉으로 또 해야죠.
시청자 여러분. 네.
네.
아무튼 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탄핵과 관련해서는 이 정청래가 할 말이 없을 거예요.
그럼요. 네.
아, 이재명 째려봐서 탄핵이라고 하면은, 아니, 그럼 이재명은 눈 찢어졌잖아요.
음. 음.
그럼 다 째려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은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 탄핵을 당해야 되는 거네요. 네.
탄핵당해야 돼요.
아유, 안 그래도 이재명이 그 눈이 더 찢어지게 무섭게 오늘 막 험악한 발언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음. 이재명이요.
네.
제가 볼 때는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좀 완전 멘탈 붕괴죠.
멘탈 붕괴뿐만 아니라 완전히 무너진 게 오늘은 무슨 방탄조끼를 입고 나왔대요.
방탄복을 입고 나왔다.
방탄복.
광화문에 나오는데.
제정신입니까?
그래서 그 방탄복을 또 가리려고 목까지 올라오는 옷을 입었다라고 하는데, 아니 요새 약간 이상한 정치인들 가슴에 뭐 차는 게 유행인가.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렇죠.
아니 저 보세요. 저 엉거주춤한 거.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어, 뭐예요? 저게 뽕도 아니고.
아, 그 누구는 가슴을 돋보이기 위해서 뽕을 넣었다고 하는데 어깨를 넓히기 위해서 어깨뽕을 넣고 가슴에 갑바, 갑바라고 하는 남자들.
어. 뭐 그런 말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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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 오래됐나요?
아니 그런 말 많이 씁니다.
너무 올드, 올드했나요?
아닙니다. 네.
이런 갑바 보이기 위해서 막 갑바 모양에 되는 뭐 그런 것도 했다고 하는데 이재명은요 목이 줄어드는 대신에 방탄조끼를 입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왜 입었냐 물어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 망상에 빠진 것 같아요. 망상에. 집단 망상에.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암살설이라는 게 얼마나 황당한지.
암살설이 뭐예요?
그러니까 뭐 에이치아이디 출신의 전직 특수요원이, 예, 북파 공작원이 전직이래요.
그러니까 북파 공작원. 예. 예, 저 칠공칠 오비 부대.
예. 이게 영화 아저씨에 나오는 그 부대거든요.
아, 그래요?
원빈 씨가 연기한.
네.
네.
그 아저씨 부대가.
거기가 러시아에서 권총을 밀수해서 이재명 대표를 암살하려 한다라는 제보가 있다는데 어떤 근거도 뭐도 없이 이재명 지지하는 디씨 인사이드 갤러리에 누가 올린 글이에요.
예. <laughs> 예. 아니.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하는 디씨 갤러리에 누가 지금 북파 공작원이 뭐 대통령 어떻게 하려고 한다라고 글 올리면, 아니 그거 당연히 위협이지만 이게 좀 앞뒤가 맞고 해야지 무슨 영화나 소설 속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해서.
네. 음. 네. 그렇죠. 음.
나경원 의원이 잘 지적했어요. 이재명 권총 암살 위협 자작극이다.
<laughs> 자작극이다.
이거 멘붕 와가지고 국민들 불안하게 만들고 숨으려고 자작극 펼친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민주당이 원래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나경원 의원을 고발한대요.
예. 전현희가 나섰어, 전현희.
이걸 가지고.
전현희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그러니까 전현희는 지금 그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기각으로 자기가 정당하게 감사받을 만했다라는 게 다 드러나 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추미애 아들 봐주고 했던 거 아닙니까?
네. 음.
전현희! 그랬는데 좀 재밌으니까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음. 네.
러시아에서 권총을 밀수해서 이재명을 그 권총으로 뭐 암살한다.
음. 음. 암살하려고 한다.
왜 하필 러시아고 왜 하필 권총이고 이게 또 왜 밀수냐.
아, 그러니까요. 네. 음.
이런 점에서 이게 하나하나가 다 말도 안 되는 단어들이에요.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에요.
영화도 아니, 요즘에 이런 영화 쓰지도 않아요.
음.
아, 누가 권총을 밀수해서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한국처럼 총기 규제가 엄격한 나라에서.
<laughs> 자, 아, 러시아에서 총기를 밀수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지만 러시아 지금 전쟁 중에 있잖아요.
네. 음. 네.
비극이지만.
음.
근데 거기에 그 전쟁 물자가 모자라가지고 막 그 보내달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네요.
예?
네. 다들 무기 모자라다고 난린데.
무기 모자라서 난리인데 거기서 왜 밀수를 해가지고 그걸 갖고 오냐 이 말입니다.
네. 음.
왜 하필 러시아에 일본에서 하지 그럴 거면은 중국도 있고.
음. 음. 그러게요. 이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인 상황에서 원래도 말이 안 되지만 총알이나 무기나 얼마나 깐깐하게 관리하고 자기들 전쟁에 쓰려고 하겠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요. 지금 막 전 세계에서 무기 보내달라, 무기 지원하지 말라, 뭐 난리잖아 서로.
근데 우리가 이 말했다고 민주당이 또 우리 또 고발하는 거 아닐까요?
아, 민주당 우리는 신경 못 쓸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저희는, 저희는, 저희는 신경 못 쓰겠죠.
근데 나경원 의원이 참 요새 열일하고 잘하는데 아프게 딱 집었어요.
예. 예, 나경원 의원님. 네.
페이스북을 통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테러 위협이라는 자작극 의혹이 짙은 구실로 이재명 대표는 쏙 빠진 채 친명 의원들과 당직자, 보좌진만 하루 구 킬로미터 거리 행진하고 야밤 장애 집회에 내보내서 민주당 내부가 폭발 직전이더라.
음. 음. 네. 음. 음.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오늘 이십육 일 항소심이 이 대표에게 일 심 유죄 판결을 유지하고 대선 출마 좌절되면 이재명 때문에 사백삼십사억 원 민주당이 토해서 재정적 파탄까지 초래할 것이 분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다 긁힌 거예요.
음.
지금 실제로 내부 분위기를 보면 민주당의 초선들이나 친명이라고 하지만 색채가 옅은 사람들 위주로 우리 이거 왜 해야 되냐?
네. 음. 우리가 왜 해야 돼?
왜 우리가 삭발하고 단식하고 막 공질 행진해야 되냐?
어. 예.
근데 정작 이거 시킨 이재명은 암살설 핑계로 쏙 들어가서 보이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다들 그 부글부글하다는 걸 나경원 의원이 국회에 있으면 왜 모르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걸 알고 이야기한 것뿐인데 여기에 더해서 뭐 사백삼십사억 낼 생각에 뭐 배가 아픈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까지도, 이런 정치적 발언까지도 저는 고소 고발한다는 게 아, 대한민국 정치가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그 보면은 지금 민주당의 민형배 있잖아요. 위장 탈당했던.
네. 음.
본인은 위장 탈당 아니라 진짜 탈당이라고 주장하는 민형배가 단식 팔 일째 단식을 그만뒀어요.
그렇게 말하죠. 네. 아, 그래요?
바로 그게 모르셨죠?
단식 한 줄도 몰랐어요.
단식한지도 몰랐죠.
네.
그런데 야 오당이 모여가지고 뭐 민형배부터 해서 몇 명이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서 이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음.
그 지난주 수요일부터인가 했는데 어, 팔 일째 되는 날에 민형배가 자기 못하겠다.
음. 아.
이재명한테 에스오에스를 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단식 못하겠다. 의료진의 그 진료를 받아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가는 그 퍼포먼스를 벌이면서 단식을 그만뒀어요.
음. 음.
그 나머지 사람들 다섯 명 누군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네, 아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네, 예.
이재명이 지금 단, 단식하고 있는데 민형배가 이 단식하는 사람들도 다 그만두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민형배 단식이 끝나니까 이재명이 광주에 가서 뭐라고 했느냐.
음.
지금 광주에서도 단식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이제 그만하시라. 단식 그만하시라.
아, 네.
아무도 안 알아주는데 효과가 없으니까 이제 그만해라 해가지고 지금 단식은 그만둔 상태가 돼버렸어요.
효과가 없으니까. 네.
그 지금 하고 있는 사람 또 한 명 있는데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지금 광화문인가 어디 있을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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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경수.
김경수.
네.
드루킹 김경수가 단식 투쟁 중입니다.
네. 음. 근데 뭐 뭔가를 먹는 듯한 장면이 찍혔다는 영상도 제가 본 것 같고 여러 의혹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니 김경수가 지금 단식 한 열흘째인가 될 거예요.
네. 음.
근데 열흘 지금 우리 박수영 의원도 국회의원 국민의힘에서 박수영 의원이 로텐더홀에서 단식 오 일했는데 오 일째 되는 날 정말 거의 위험했잖아요.
그때 오 일 했었죠. 네. 위험했잖아요. 네.
근데 김경수 지금 열흘째예요.
아니, 어떻게 민주당 사람들은 무슨 비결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단식을 열흘 하고 이십 일을 해도 이게 생명이 위협한 단계가 안 되고, 근데 정상적으로 의료진 말을 들어보면 사흘 이상만 정말 진짜로 생단식을 하면 정말 생명의 위기에 처한다고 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에 가로 열고 간헐적 다이어트 단식 뭐 이러지 않고서야 힐링 단식, 응?
음. 아, 그러니까 뭔가 영양제나
도, 디톡스 단식 아니고서야.
이런 어떤 영양제 같은 거 요새 잘 나오잖아요.
예, 잘 나오잖아.
이런 거를 몰래 몰래 뭐 삼키지 않고서야 정말 순수하게 박수영 의원이 했던 것처럼 소금 찍고 그냥 맹물, 어떤 뭐 에너지 드링크 이런 거 아닙니다.
몰래. 음. 그렇죠.
비타민 워터 이런 거 아니고 생수만 마시면 삼 일, 사 일만 지나도 이제 정말 위험해지는 상황이 온다라고 의료진들이 다 말하거든요.
네. <laughs> 아, 제가 왜 웃음이 나오냐면 이 사람들이 물을 마시는데 그 텀블러라고 하잖아요.
네. 음. 네, 네.
텀블러 안에 안 보이잖아요.
그쵸. 그거는 투명한 그게 아니죠.
<laughs> 그 텀블러를 갖고 계속 마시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네.
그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럴까요?
아니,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죠. 사골 국물이다라는 말도 있고.
예. <laughs> 아, 왜 이렇게 점점 얼굴이 밝아집니까?
네.
단식을 하면.
그리고 요새는 가루로 나와서 물에 타먹는 그 영양제들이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비타민이나 이런, 이런 것들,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모르는데, 어쨌거나 투명한 생수병으로 소금만 찍어 먹으면서 단식하면 박수영 의원이든 또 얼마 전에 했던 고성국 박사님이든 지금도 헌재 앞에서 노숙하면서 단식하는 분들, 예, 우리가 박민식 전 보훈부 장관도 진짜 고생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정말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아. 모르죠, 저희는. 음. <laughs> 아, 그렇죠. 우리가 그분들을 하는 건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네.
좀 심각한데, 예.
근데 민주당 사람들은 너무 멀쩡해 보인다.
그러니까요. 막 우원식이 가, 지난번에 한번 단식을 한 적이 있어요.
음. 네.
국회의장 되기 전에. 그때는 이십 일이 넘었어요. 단식한 지가.
아, 예.
근데 수염이 길, 난 거예요. 수염이.
네, 네.
단식하면 그게 날 수가 없잖아요.
어, 네.
그런데도 수염도 나고 목소리도 우렁차고.
네.
그게 무슨 단식입니까? 근데 지금 이번에 이 말도 안 되는 뭐 민형배부터 시작해서 김경수도 계속 단식하고 있는데 이 단식이 안 통하니까 자기들도 이제 그만두는 이런 일까지 벌어졌네요.
음. 음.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정확하게 민주당 내부에 부글부글하는 분위기를 좀 짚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음. 그리고 또 슈퍼챗 좀 읽어주세요.
네. 그렇게 호시절님, 장예찬 위원님, 볏짚 배승희 변호사님 최고입니다 라고 슈퍼챗 보내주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진저마르자르님, 바둑이는 네, 왜 굶고 있는 건가요?
어, 오랜만에 뵙네요.
네, 라면서 또 재밌는 풍자와 해악의 댓글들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예. 그러게요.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단식하는데 얼굴이 좋아진다. 이런 댓글 많이 써주시네요.
네. 보시면서 실시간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나오시는 게스트분들 중에 제가 좀 그래도 실시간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 그럼요. 이제 쭉쭉쭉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올라갑니까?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로 좀 지적하고 싶은 게 이재명의 공직선거법이 지금 이십육 일이잖아요.
네.
근데 오늘 지금 헌법재판소가 뭐 공지를 하느냐 마느냐를 두고 오늘 안 했어요.
네, 오늘 결국 선고 기일 공지를 하지 않았죠.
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거.
네.
그래서 지금 언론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변론이 끝나자마자 이 주면 나온다.
음. 음.
이 주면 나온다. 근거도 없어요.
온갖 설레발을 다 쳤죠.
예, 이 주면 나온다. 팔 대 영이다.
그리고 뭐 만장일치로 가는 과정이다.
음. 네.
뭐 아주 대도 않은 소리들을 하면서 빨리 탄핵되라 탄핵되라 아주 막 부추겼죠.
음. 그래서 막 그냥 물 떠놓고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기우제 지내는 것처럼.
<laughs> 계속 됐으면 좋겠다, 됐으면 좋겠다.
음.
이게 팩트입니까? 기사입니까? 아니면은 자기들의 일기장 쓰는 겁니까?
근데 결국 다 빗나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보도에 대해서 사과하거나 정정하거나 이 대통령 탄핵 심판이 길어지는 거 보니 우리의 예상이 틀렸다.
그렇죠. 음. 틀렸다.
이런 인정이 있어야 뭐 잘못 기사를 쓰고 사설을 이상하게 써도 아 얘네는 적어도 틀리면 사과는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그게 아니고 뭐 언제 그렇냐는 듯이 또 온갖 해설을 늘어놓고 있는데 음,
그렇죠. 음. 예. 그렇죠. 음. 그냥 그래요. 뭐 오늘 뭐 속보로 나왔는데 헌재가 안 할 것이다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 유야무야 넘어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오늘 안 하면 이번 주에는 선고를 거의 안 할 확률이 백 퍼센트거든요.
예. 그렇죠. 내일 목요일이니까.
네, 최소 이틀 전에는 선고 기일 지정을 해야 되니까 이게 다음 주로 넘어간다.
예. 그렇죠. 아, 이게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재명의 이심 선고 이유가 될 수도 있다.
그렇죠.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러면 예를 들어 여러분, 뭐 우리의 현재까지는 전망이고 기대입니다만 다음 주 수요일에 이재명 이심에서 너 나가리야.
네. 음. 음.
넌 볼 것도 없어.
예.
그 사백삼십사억이나 빨리 토해내.
대선 자금.
예, 유죄가 딱 되면 와 하면서 분위기가 또 엄청나게 뒤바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하루 이틀 지나서 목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내지 기각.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정국, 윤석열 이 점 영 시대는 이재명이라는 어떤 걸림돌 없이 완전히 새롭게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는 또 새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음. 네. 음. 예. 음.
어떤 의미에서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고 처음 취임했을 때보다 훨씬 더 파워가 더 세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정권 후반기에는 힘이 빠져야 되는데 새로 취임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니까.
빠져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이재명은 또 날아가 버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지금 우리 앞에 다음 주에 펼쳐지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감을 현재로서는 계속 가질 수 있는 여러 정황 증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오늘 어제부터 분위기가 바뀐 것이 이재명이 십칠 일 밤에 십칠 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죠?
음. 네. 맞아요.
예, 십칠 일에 긴급하게 최고위원회의를 비공개로 열었어요.
비공개로. 한 한정식 집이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밥 먹으면서 그 얘기를 했는데 도대체 왜 선고가 안 나느냐.
음. 맞아요.
시간 지나면 윤석열 대통령 편이 된다.
음.
대통령이란 말을 생각했겠죠.
네, 네.
윤 엑스엑스라고 했겠죠.
음.
그렇게 되는데 빨리 지금 판, 판결 선고 나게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자기들끼리 모여서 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선고를 빨리 내릴 수 있냐.
네. 그렇죠.
내가 헌재로 갈까?
음.
어, 이재명 자기가 헌재 방문할 아이디어도 그 최고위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
아. 그럼 뭐 자기가 가면 달라집니까?
아, 그러니까요.
예.
아니, 국민의힘 의원들 갔을 때 헌재 사람들 만나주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사무총장 불러서 정보 있는 사람들 수집해라.
음. 아.
정보를 모아라.
왜 안 되냐.
그러니까 헌재에 빨대 꽂아라.
네.
예.
이런 지시들이 했다는 게 이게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고 비공개 회의인데 이게 외부에다 술술술 나온다는 건 무슨 뜻이냐?
아, 이거 진짜 무슨 뜻입니까?
보안 유지가 안 된다.
아.
보안 유지는 어떨 때 안 되냐면 리더십이 흔들릴 때 안 돼요.
예. 아, 이거 정말 중요하네요.
이재명이 정말 대통령 될 것 같고 무죄 받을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것 같으면 이게 보안 유지가 됩니다.
음. 네. 그렇죠. 어떻게든 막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재명이 정말 무서우니까.
예.
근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핵심 측근들이잖아요.
그렇죠. 최고위.
최고이면 고위직들이고.
그렇죠.
근데 그 중에 누군가가 봤을 때도 야, 이재명 끝났다.
음. 아, 이제면 끝났다.
윤통 돌아오고 이재명은 유죄로 날아가는구나 싶으니까 이거를 기자한테 말해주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예. 아, 그죠. 흘려, 흘리는 거죠. 흘리는 거.
그럼요.
아.
보통은 이런 게 아주 민감한 내부 보안이 새어나가면 누가 어떤 기자한테 말해줬는지 나, 나름 이게 단도리 치고 잡으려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위험 부담을 지고서라도 이재명이 끝났다라는 그 민주당 최고위 내부의 분위기가 있으니까 이런 기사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최고위에 참석했던 일부는 아마 이재명이 오늘 이 방탄 갑옷을 입은 걸 보고 저기 또 도라지 아니야?
음. 음. 음.
저 특급 도라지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아니 진짜 이 추운 날 목도 안 좋으니까 도라지를 먹어야 된다.
<laughs>
약간 그런 말인 거잖아요. 네.
아이고, 그 사람이 도라지라니까요.
네. 와, 정말.
돌아버렸다니까요. 이, 아니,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옆에서 보면서. 아, 저, 저 도라이야, 저거.
그러니까 자기는 또 방탄복 입고, 어, 우리가 이따 말하겠지만 지는 방탄복 입고 대통령 권한대행 보고는 몸 조심하라 하고 이게 뭐냔 말이죠.
이럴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 이것도 이제 되게 해야 할 텐데. 그러니까요. 아니, <laughs> 저 사진을 보면요.
정상적인 사고로 할 수 있는 발언이 아니에요.
저 웃음밖에 안 나요.
네.
제정신인가?
어, 네.
도라지? 특급 도라지?
어.
제가 노래 하나 불러드릴까요?
아, 불러보십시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 도라이라는 거죠.
네, 아유, 또 오늘 멸콩 나왔다고 그냥 사정없이 그동안 참아왔던 끼를 막 발산하시네요, 배승희 변호사님.
아, 제가 이런 얘기까지. 아, 할 수 없습니다.
평소에 어떻게 참으십니까, 따따붙다에서는.
정말 집에 가서 혼자 말하고 있어요.
네, 아, 여기 자주 나와서 우리 배승희 변호사님의 감춰둔 어떤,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
예. 자주 불러주시면 제가 여기 와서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원래, <laughs> 원래 이렇게 재밌는 사람인데 요즘 시국이 너무 심각해서.
또 진지하게 할 때는 우리가 또 진지하게 하고 또 보시는 분들 같이 힘내면서 으쌰으쌰 할 때는 또 유쾌할 때, 아, 그럴까요?
예. 저도 개그맨 있을 때 불러주세요. <laughs> 저도, 저도, 저도 개그맨 정도 될 수 있는데, 예, 알겠습니다.
우리 개그맨과 함께하는 코너에도 네, 자주 부르겠습니다. 신동수 개그맨보다 우리 배승희 변호사님이 끼는 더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예. 누가 더 웃기는지 한번. 예. 아, 누가 더 웃기는지 한번. 아, 이러면 안 되죠, 또.
네. 아니, 우리 이제 말하던 거 이어가면 이렇게 비공개 회의에서 난리치고 했던 이재명이 오늘 어쨌든 방탄복 입고 나와서 저거 뭐냐라는 세간의 비웃음을 샀는데, 지는 방탄복 입어놓고 최상목 대행 보고는 마은혁 임명 안 하는 걸 가지고 난리를 치면서 직무유기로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든 즉시 체포할 수 있다.
아, 계속 이어갈게요. 공직선거법. 예. 그렇죠. 네. 음. 아, 그래요.
이것도 법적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일단?
아니, 그러니까 현행범 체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왜냐? 위헌을 저질렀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만약 임명하라라고 했는데 사실 임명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안 했기 때문에 위헌을 저지르고 있고 위헌의 상태는 계속되고 있으니까 현행범이다.
음.
법을 지금 위반한 현행범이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그런 현행범은 그런 정도의 현행범이 아니에요. 형, 형법상, 그렇죠.
뭐 이제 강도 같은 거 하고 막 해야 현행범으로. 네.
형법상 바로 그 앞에서 볼 수 있는 현행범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현행범이라는 그 굉장히 좁은 의미의 현행범인데 이거를 전부 법 위반으로 하면 이재명 자체도 지금 일 심 유죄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
본인 진짜 현행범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재명도 잡아가야죠.
그리고 저는 제일 무서웠던 게 경찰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국민 누구든 잡아갈 수 있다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는 개딸들 시켜가지고 몸 조심하라는 게 밤길 조심해라.
때려잡으라 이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너 뒤통수 조심해라. 이런 거죠.
개딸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최상목 대행 보이면 가만 안 두겠다라는 진짜 실체적 협박이잖아요.
네. 네.
이거는.
맞아요. 아니.
정말 중요한 책 소개 하나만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환신골드 옆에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의 존영이 표지로 사용되는 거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올해는요, 이승만 대통령 탄신 백오십 주년 되는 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개소문과 대조영 등 유명 작품을 쓴 유현종 작가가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라는 실록 소설을 집필했어요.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이승만 대통령님의 삶의 여정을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데요. 현재 서점에서는 일 권과 이 권을 사만 원 정가 판매 중인데 오직 멸콩TV 구독자분들께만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에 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드립니다.
오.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 멸콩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건국 대통령 이승만 일, 이 권 세트를 정가 사만 원의 절반인 이만 원의 택배비 포함으로 드리니까 이거 정말 인쇄비만 받고 저희가 이승만 대통령 많이 알리고 싶어서 멸콩티비가 준비한 거거든요. 여러분 읽어보시고 자녀분들에게도 권해주시고 사무실에 집 서재에 이게 딱 놓여있으면 그걸로 말 필요 없이 인증이 딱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이렇게 이제 젊은 청년들이 이제 연설하는 걸 자, 뭐 자주 듣잖아요.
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 말할 때 자신감이 없어요.
잘 몰라.
그리고 항상 이야기하는 게 공과 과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 음.
과가 엄청나게 크지만 공도 있습니다라고 하는 정도 유보적인.
음. 우리가 다 전교조들한테 가스라이팅 돼 있는 거죠, 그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유- 그 지금 이승만 대통령은요, 공으로 사소한 작은 과들을 다 덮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승만은 우파 필수 과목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반드시 읽어봐야 되는 책이다.